저희 포스테크 본사에서 다년간 심혈을 기울여 개발한 칠 인치 엘시디를 장착한 full digital 엘시디 타입의 용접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용접기 구조는 보시다시피 외관은 칠 인치 엘시디를 앞에 장착하고 있으며 밑에 엔코더를 통하여 메인보드와 인터페이스를 주고받는 방식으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어, 기존 용-, 아날로그 용접기에 비해 상당히 외관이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전후면 연결법은 일반 용접기와 동일하므로 매뉴얼을 참조하시며 연결하시면 되고, 보시다시피 칠 인치 엘시디와 엔코더를 장착한 타입이기 때문에 기존 용접기와 사용 방법이 약간 틀린 관계로 사용법 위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면에 이제 홈화면이 뜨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각종 용접법이 다기능 용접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어, 지금 모델명은 엔유엘 삼백오십 에이 에이치디에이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생산해서 현 판매 중에 있고 교육기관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삼오공에이 에이치디엘 모델은 우수한 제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고, 용접법별로 지티에이더블유, 에스엠에이더블유 전용기가 있고 지엠에이더블유 전용기가 있고 지엠에이더블유, 지엠에이더블유 펄스 기능이 내장된 엠디엘 시리즈도 있고, 그 용접법별로 전용기도 똑같은 모습으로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복합기능 용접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사용법은 동일하기 때문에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전면에 칠 인치 액정에 표시된 화면이 메인 홈 화면이고, 지티에이더블유 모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티그 용접, 알곤 용접이라고 하는 용접법이고, 지엠에이더블유, 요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가 씨오투 용접이라고 불리는 모드입니다. 그리고 에스엠에이더블유는 우리가 보통 아크 용접이라고 불리는 용접 모드입니다. 그 다음 지엠에이더블유 펄스는 현재 이 야, 어, 메모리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저희가 옵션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가장 먼저 지티에이더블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저희가 지티에이더블유 용접을 하시게 되면 왼쪽에 이제 기능 선택 스위치를 어, 돌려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용접법 위치로 가서 선택을 하게 되면 그 용접 모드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들어가시게 되면 상단에 열 용접 모드, 그 다음 option call 모드, overview and README 모드가 있는데, overview README는 저희가 이제 간단한 매뉴얼이나 이런 거, 것들이 들어가 있는 음, 곳이고, 그 다음 option call 모드는 저희가 이제 저장할 수 있는 파라메타 값이 상당히 많은데, 그거 이제 최적화된 저장 값들을 열, 십 종까지 저장해서 불러와서 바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제 용접하게 되면 이제 welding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저희가 이제 교육 장비에 납품하다 보니까 그 처, 처음 사용하는 초보자들이 많이 있어서 easy 모드와 프로페셔널 모드로 나눠, 나눠졌습니다. 그 easy 모드는 조절할 수 있는 파라메타 값이 자주 쓰는 것만 조절 가능하도록 해놓은 것이고, 프로페셔널은 기능이 있는 모드들을 다 조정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Easy 모드는 간단하기 때문에 프로페셔널 모드로 대체하겠습니다. 프로페셔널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먼저 어, 지티에이더블유 스타트 방식, 그러니까 고주파 스타트 방식, 그 다음 그 접촉식 스타트 방식, 리프트라고 하는 접촉식 스타트 방식으로 나뉘게 되어 있고, 이 두 모드는 들어가면 용접 모드는 동일하기 때문에 에이치에프 모드로 대체해서, 많이 사용하는 에이치에프 모드로 대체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용접기와 동일하게 크리에이터 무, 크리에이터 일 회, 그 다음 반복 수폭 기능이 있고, 어, 하고자 하는 이제, 어, 작업물에 따라 에이씨, 출력을 에이씨를 사용할 거냐, 디씨를 사용할 거냐, 아니면 에이씨, 디씨를 번갈아 가서 사용하는 믹스를 사용할 거냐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크리에이터 일 회를 사용한다 그러면 선택을 하시면 요 내부에 들어가서 어떤 용접법을 사용할 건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돌려서 기능 선택 스위치를 누르면 요런 용접 화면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밑에 용접 시퀀스가 나타낸 그래프로 표시된 용접 파라메타 값이 나오는 화면이 있고, 그 다음 여태까지 이제 기능 선택을 해서 들어온 이 상태 표시창이 있습니다. 상단과 우측은 여태까지 이제 저희가 어떤 용접을 하겠냐 선택해서 들어온 상태를 표시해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 파라메타 값은 내가 어, 얼마의 세기로 초기 가스 타임이나 후기 가스 타임을 어떤 타임에 맞춰서 사용할 것이냐, 어, 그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용접 그래프가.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에이디제이 조절할 수 있는 창에서 기능 선택을 누르면 커서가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여기서 데이터 컨트롤 버튼을 눌러서, 어, 용접 세기, 용접 세기 등을 조절할 수 있고, 그 조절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누르고 그 다음 조절하고 하고자 하는 그 기능들을 파라메타를 이동시켜서 어, 또 후기 가스 타임을 만약에 더 늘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 컨트롤 버튼을 통해서 올려서 조절하시고 설정이 완료되면 다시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제 용접력 시퀀스에 보시면 처음에 초기 가스 타임, 요 각종 용어들은 어, 매뉴얼을 통해 참조하시면 되고, 설정 범위가 매뉴얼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초기 가스 타임부터 맨 끝에 후류 가스 타임까지 자기가 사용하고자 하는 파라메타 값의 최적화된 값을 어, 입력을 하셔서 사용하시면 최적의 용접 조건으로 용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아까 말했듯이 이 파라메타 값이 최적화로 하면 할 때마다 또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최적화된 파라메타 값들을 여기 옵션 모드에 들어가게 되면 아까 옵션 콜 기능이 또 동일한 화면입니다. 여기에 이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어드레스가 있어서 자기가 선택하는 십 종을 선택하여 여기서 세이브를 시키면 아까 설정했던 값이 그대로 저장이 되고, 다음번에 그대로 불렀을 때는 요걸 콜 하게 되면 아까 설정했던 그 값들이 그대로 불러와서 용접 똑같 동일한 용접 조건으로 용접을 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엠에이더블유, 어, 일명 우리가 씨오투 용접이라고 많이 불리죠. 지엠에이더블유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좌측의 기능 선택 스위치를 지엠에이더블유 위치에서 누르게 되면 옵션 콜 모드랑 overview, README 모드는 전과 동일한 기능이고, 그 다음 이제 normal welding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 이제 어, 씨오투 용접은 보통 개별 모드와 일원 모드가 있습니다. 개별 모드는 이렇게 송급 장치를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서 전류 전압을 원격으로 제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류 전압을 각기 별도로 조절해서 쓸 거냐, 아니면 이 모드를 선택해서 이 전류 볼륨 하나로 어, 두 개를 같이 조절되게 초보자 모드용으로 주로 사용하는데 이 모드를 쓸 거냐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고, 보통 개별 모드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individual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서 마찬가지로 일반 씨오투랑 동일하게 creator와 special creator 기능이 있고, 그건 선택돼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 creator off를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 와이어의 종류 및 와이어 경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지금 많이 쓰이고 장착되어 있는 solid wire가 장착되어 있고, 저 solid wire 일 점 이를 사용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일 점 이를 선택해서 용접 화면으로 어, 여기 보시듯이 이 상기가 씨오투 용접 화면입니다. 마찬가지로 용접 화면에서 상단과 우측은 여태 우리가 선택된 기능과 선택된 와이어, 와이어 경 이런 상태창들이 표시가 되어 있고, 어, 아래쪽에는 용접 전압, 위쪽에는 용접 전류를 표시하고, 지금 용접이 안 되어 있는 상, 용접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 송급 장치에서 설정된 용접 전압, 그 다음 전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전 preset 값으로 내가 가령 십구 볼트 백 암페어에 용, 백 암페어로 용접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돌려, 다이얼을 돌려서 십구 볼트 백 암페어로 맞춰 놓으시고 용접을 하면 실 시작되면 전류 전압이 실제로 측정된 값이 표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좌측에 보시면 그 요 에이디제이라고 설정창이 있는데 지티에이더블유처럼 파라메, 설정할 수 있는 파라미터가 많지가 않으므로 어, 지엠에이더블유 용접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섯 종의 파라미터를 조절할 수 있는 어, 페이지로 들어오게 됩니다. 예, 최, 처음에는 초기 가스, 그 다음 후기 가스, 그 다음 아크 특성, 그 다음 크리에이터, 전류, 전압을 설정할 수 있게 되어 있으며, 동일하게 데이터 컨트롤을 이용해서 어, 커서가, 커서가 이동되어 있을 때 돌리시면 이 값이 가변할 수 있는 range까지 조절을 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다음은 여기 에스엠에이더블유, 이게 그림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arc holder, 우리 일명 아크 용접이라고 하는 용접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스엠에이더블유도 마찬가지로 커서가 이동됐을 때 기능 선택을 눌러 선택하면 출력을 에이씨로 용접을 할 거냐 디씨로 용접을 할 거냐 이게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에이씨 아크로 용접을 하겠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게 출력 방법이 에이씨를 인위적으로 switching해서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switching한 파형 square wave 모드와 그 다음 이제 기존 사용하고 있는 가동 철심형 아크 용접기라고 있는데 그거와 출력을 흡사하게 제어해서 만든 sine wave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교육기관들에서 기존 가동 철심형 용접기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sine wave를 선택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요게 아크 용접 화면입니다. 마찬가지로 기능이 많지 않기 때문에 상태와 이런 기능 선택된 표시가 있고, 그 다음 이게 용접 모드이며 아크 용접기는 어, 긴 막대기 같이 생긴 용접봉을 물려서 그냥 용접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별도로 이에스에프라는 어, 전격 방지 회로, 감지, 정, 전기 충격을 방지하기 위한 회로가 기능이 내장되어 있고, 그건 항상 on으로 눌러서 안전을 위해서 on으로 바꿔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별도의 스위치가 없이 용, 모재가 닿았을 때 바로 저, 전류가 흐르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을 위해서 에이디제이에서 기능 선택을 한번 눌러서 여기 전류를 조절할 수 있는 칸으로 내려왔을 때 용접이 가능하게 일명 스위치 기능까지 하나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에이디제이에서 어, 눌러서 엠씨로 커서가 내려왔을 때 용접이 가능하고, 이제 용접 전류를 변화시킬 때는 데이터 컨트롤로 눌러 커서가 깜빡일 때 동일하게 용접하고자 하는 전류를 조절, 내리고 올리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출력을 그냥 디씨로 내서 디씨로 선택해서 할 수 있는 용접법도 이렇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고, 그 디씨 아크 용접법을 들어가게 되면 이제 디씨 극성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그 디씨알피, 디씨에스피 요거는 이제 직류 역극성, 직류 정극성이란 뜻이고, 여기 그 마이너스 플러스 극성 표시된 부분은 모재의 극성을 나타냅니다. 직류 역극성이라 해서 모재가 마이너스 이게 사용하는 경우이고, 디씨에스피처럼 직류 정극성일 때는 모재가 플러스 되게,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는 버튼 하나로 가, 음, 버튼 하나로 손쉽게 극성을 플러스 마이너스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게 어, 기능을 넣어놨습니다. 그 디씨알피로 들어가게 되면 아까랑 똑같이 에이씨랑 똑같은 용접 모드가 나오고, 여기는 지금 디씨가 선택돼서 왔기 때문에 이렇게 상태창이 표시가 되어 있고, 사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디씨 아크 때도 어, 전격 방지 기능은 아까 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on으로 돼 있고, 마찬가지로 에이디제이에서 기능 선택을 눌러서 메인 전류를 조정을 할 수 있는 쪽으로 커서가 왔을 때 용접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본 기기는 어, 블루투스를 이용한 그 리모트 기능이 내장돼 있고, 어, 그림과 같이 안드로이드용 휴대, 휴대용 기기에 애니웰이라는 어플을 깔게 되면 어, 똑같이 지금 메인 화면과 똑같이 용접법에 따라서 어, 용접 전류 전압들을 조절할 수 있, 있습니다. 어, 단편적으로 예를 들어 씨오투 지엠에이더블유 용접법으로 들어가고, 들어가서 용접 화면을 선택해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이제 전류 전압이 어, 나와 있는 용접 모드 화면이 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블루투스 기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지엠에이더블유 선택해서 어, 블루투스를 이용해 연결해서 세트하게 되면 여기서 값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값을 어, 백이십 암페어 십구 점 오 볼트 세트해서 어, 보내게 되면 이렇게 블루투스 기기에서 조절된 값이 그대로 여기 와서 설정 값으로 표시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투스를 이용한 모드에도 기능별로 용접 전류를 다 각, 각 모드별로 조절할 수 있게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